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칵테일을 만들어 볼 바텐더 정선호라고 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날씨가 아주 따뜻한 봄이 왔기 때문에 오늘은 봄철에 어울릴 만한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손쉽지만 맛과 또 색, 이게 이제 뭐 봄과 아주 어울릴 만한 칵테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아주 이쁘고 맛있는 피치 크러쉬라는 칵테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셔도 <laughs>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피치 크러쉬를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단계, 글라스를 식혀주는 칠링. 네. 얼음을 이렇게 담아준 후에 쉐이커에 피치 리큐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짠. 자, 지금 저는 이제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pre-pouring이라고 하거든요. 막 따르는 게 아닙니다. 정확히 용량을 재서 넣는 거라서 여러분들은 집에서 이제 소주 한 컵, 소주잔 한 컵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글라스에 피치 리큐르를 따라준 후에 네, 미리 준비해둔 크랜베리 주스를 넣어주면 되는데, 요 용량은 피치 리큐르가 소주 한 컵이 들어갔을 때 크랜베리 주스랑 사워 믹스는 2컵 정도. 미리 준비해둔 크랜베리 주스를 쫙 따라줍니다. 그리고 사워 믹스도 소주잔 2컵 정도를 미리 따라줍니다. 그래서 이건 솔직히 저어서 그냥 얼음에 담긴 글라스에 따라줘도 무관하지만 저는 그래도 조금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쉐이커에, 아니면 이런 되게 sweet한 칵테일은 얼려서 드셔도 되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쉐이커를 10회에서 15회 정도. 짠짠. 자, 그러면은 이제 냉기가 많이 설려 있죠. 이렇게, 네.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서 녹은 얼음은 과감히 버려주시고 다시 새 얼음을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거름기를 통해서 따라주면 됩니다. 색이 진짜 벚꽃보단 좀 진하네요. 네, 레몬즙을 살짝 넣어주면 더욱더 sweet한 칵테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칵테일 피치 크러쉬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저도 한 바텐더를 한 10년 넘게 하면서 가장 많이 만들어 봤던 칵테일 중에 1순위라고 하면 아마 이 피치 크러쉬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 그만큼 여자분들도 많이 찾으시고 술을 잘 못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진짜 즐겨 마시는 칵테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봄에 어울리는 칵테일 1편 peach crush 만들어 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